부채를 준비했는데 필요 없는 날씨가 되었지만 점점 나에 개이면서 따뜻함도 느껴지면 좋겠다라는 기대를 가지고 시작해 보려고 합니다. 고택에서의 시간들을 잘 즐겨보시고 또 새로운 계절을 맞이하는 에너지를 얻고 가셨으면 좋겠습니다.
물과 여름을 관련 짓다 보니까 뭐 장마철 이럴 때가 생각나고 그런 연결고리를 찾아서 생각하다가 우비라는 이름이 나오게 되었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네, 안녕하세요. 저는 블루라고 지었는데 원래 처음에 블루베리라고 할까 하다가 너무 길어가지고 그냥 블루라고 했고, 저는 옆에 바로 옆 동네 충주에서 왔습니다. 네, 잘 부탁드립니다.
네, 환영합니다.
네, 홍범식 고택의 가장 큰 특징 중 하나는 이 대문이 하나밖에 없는 거예요. 그래서 여기 이 대문으로 노비든 양반이든 손님이든 모두가 왔다 갔다 했습니다.
네, 여러분들 여기가 계산 5일장이고요. 계산 전통시장이라고 불리고 있고요. 저희가 아까 며칠 며칠 장이 열린다고 했죠? 네, 맞아요. 마지막 숫자, 1의 자리 숫자가 3일, 8일인데 여기서 5일장이 열리고 있고요. 5일에 한 번씩 장이 이렇게 굉장히 좀 크게 열려요.
결이 맞는 청년들이 많다 보니까 또 저희가 짝꿍을 만나는 게 많아서 계산에 와서
청년들 좀 계산해서 살아가는 재미를 좀 같이 누리자 이런 취지로 지금 열심히 활동을 하고 있어요.
돌담.
네, 그 24절기 중에 24를 해서 약간 여름과 봄이 끝난 것과 초여름 요거가 같이 공존한다고 표현하면 좋을 것 같아요. 네, 그런 음식을 좀 담았고요.
저 영주에서 만난.
혹시라도 그냥 드셨을 때 한번 씹어보시고.
네, 어느덧 우리 즐거웠던 우리 입하로그의 마지막 페이지를 함께 열게 되었습니다. 다양한 여름 이야기, 음악, 불멍, 그리고 밤주까지 아주 완벽한 입하의 밤이 찾아왔습니다. 네.
여기는 밤주, 모디 움디가 들려주는 밤의 주파수입니다.
누군가의 여름을 위해, 초록숲 여름을 좋아하는 너를 위해 난 오늘 나무를 심을 거야. 시원한 바람을 좋아하는 너를 위해 난 오늘 바람개비를 만들 거야. 계곡에서 너는 노는 걸 좋아하는 널 위해 계곡에 수박을 넣어둘 거야. 난 그냥 오늘을 누군가를 위해 지낼 거야. 너의 멋진 아름다운 여름을 위해.
꽃은 작정하고 피는 게 아닌 때맞춰 피는 것이라고 합니다. 모두가 자신만의 희망찬 타이밍을 잘 이뤄내시길.
와, 네, 감사합니다.
일단 보이차를 마시면 이따가 드셔보시면 알겠지만 일단 기본적으로 차는 일단 따뜻하잖아요. 그래서 일단 몸의 기혈 순환 돕고요. 가장 크게 두드러지는 장점은 골반이 좀 달라요. 발질도 확실히 다르고 차 마시고 안 마시고가. 사실 그래서 저희 전수관에서 몸풀기를 할 때 그냥 차로 몸풀기를 한다고 여기는 편이에요.
저는 사실 약간 이 정도까지 기대하고 온 건 아닌데 너무 기대 이상으로 좋아가지고 진짜 또 오고 싶은 마음이 들고, 그리고 다 같이 노는 것도 너무 재밌었는데 생각할 시간도 있었고 스스로에게 편지 써볼 기회가 많지 않은데 그런 프로그램도 너무 좋았고 행복한 시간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